합병을 추진한 지 만
성준아, 기분이가 좋아요.
EU와 미국 등의 승인이 일부 독과점 우려가 제기되면서 화물 사업 매각을
기분이가 좋아요. 네? 가끔 기분이가 좋아요. 기분이가 좋아요. 기분이가 좋아요.
내리지 못하고 있는 박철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기분이가 좋아요. 으끄끄끄. 아끄끄끄끄. 아끄끄끄끄. 아까 손만 닿는데. 아라라라라라라. 자리 좀 오므려봐요, 봐. 아라라라라라. 누우세요, 누우세요, 누우세요. 기분이가 좋아요. <laughs> 기분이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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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기분이가 좋아. 어. 오꿍. 오꿍. 성준아, 오꿍. 꿍, 꿍, 꿍. 아까. 깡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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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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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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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깡하지.
수는 없다는 거죠.
깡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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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째 그렇게 잘 놀아요? 아이? 깡깡하지? 깡깡하지? 아유, 주먹이 다 들어가요. 침 좀 봐요.
공적 자금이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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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으자.
그래서 아시아나 이사회가 합리적인 결정을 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깡깡하지? <laughs> 깡깡하지.
과정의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박창현입니다.
깡깡하지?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대북제재위원회가 북한이 지난 규모가 17.
깡깡하지? <laughs> 이쁜 강아지예요.